네, 십이월 이십칠일 오후 한 시입니다. 어, 오늘은 좀 밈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불장 사이클에 있어서 밈코인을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특히 수익률 측면에서는 가장 좋은 게 밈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 꼭 이번에 불장이 오기 전에 한번 어, 다뤄야 될 것 같아서, 특히 이제 후보군이 몇 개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 어, X에서 언급이 되는 코인들 여러 가지가 있고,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것들, 뭐 기존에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코인보다는 좀 모르는 코인들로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아, 일단 최근에 피핀이라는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사실 이게 아는 사람들 아실 텐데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봅니다. 심지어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는데 불구하고 언급이 되질 않아요. 대충 바이낸스 선물하는 사람들만 좀 이렇게 알지, 국내 거래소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뭐 대부분 모릅니다. 아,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직 업비트나 빗썸을 많이 사용한다는 측-, 뜻이죠. 그래서 한 달 동안 거의 한 이십 배가 올랐고, 거의 시월 십일 이후로 그 대규모 청산이 있던 이후로 거의 한 사오십 배가 올랐어요. 어, 시가총액은 거의 칠천억 좀 안 되는 것 같네요. 칠천억 정도 되는데, 어, 이런 코인들이 이제는 계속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뭐지, 시장에서 언급이 되질 않았던 코인들, 특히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 안 되어 있는 코인들 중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고, 지금 피핀이 저는 이, 이미 신호탄을 발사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일단은 이 사-, 사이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기 전에 페페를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는 페페도 불장 사이클 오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십 배? 충분히 갈 수 있다. 저는 이십, 삼십 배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과거 이십일 년도에 도지와 시바이누가 되지 않을까, 대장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도지가 못 가냐? 그건 아닙니다. 도지 시바이누도 올라갈지만 이제 이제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많이 못 오를 거라고 보고 있고, 페페가, 어, 대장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제 그 밑으로 수많은 코인들이 있는데, 밈코인이 있는데, 일단 투에스 수익률 측면에서 좀 많이 오를 만한 후보군들 중에서는, 어, 이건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웃깁니다. 우작. 제가 이제 몇 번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던 코인이지만, 이 밈을 보면은 그냥 코인밖에 생각 안 나서 저는 <clears throat> 지금 엑스에스도 언급이 꽤 되고 있어요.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언급이. 우작이라는 게 계속 떠요 지금. 그것도 뭐 며칠 전이 아니라 계속 몇 시간 전, 몇 시간 전, 몇 시간 전 해서 언급이 계속 되고 있어요. 어, 우작. 이러다가 어떤 인플루언서나 뭐 일론 머스크나 뭐 어떤 창펑자오 같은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그냥 데, 어, 해시태그를 하는 순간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 봅니다. 뭐 이거는 행복회로일 수 있겠지만 그냥 언급만으로도 상승하는 장이기 때문에 이 시장은. 그래서 저는 후보군으로서 일단 첫 번째로는 우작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우작이 솔라나 계열과 이더리움 계열이 있습니다. 근데 뭐가 상승할지는 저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어, 얘를 투자를 한다 쳤을 때 무조건 오른다가 아닙니다. 일단은 뭐 투자를 한다 쳤을 때 반을 나눠, 나누라는 거죠. 예를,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투자하는데 오십, 오십을 두 개를 나눠야 된다 이거죠. 둘 중에 뭐가 올라갈지 모릅니다. 이건 세력들만 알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봤을 때 만약 불장이 와서 어떤 밈코인 장이 또 주도를 한다면 이놈도 대장 역할을 하지 않을까. 만약 간다면 뭐 페페가 긴축 사이클에서도 십 조를 만들어내는데 금리 인하와 또 에이아이 내러티브 유동성 관련해서 뭐 금이나 이런 안전자산에서 이쪽으로 돈이 갑자기 쏠리는 시-, 어, 시기가 돼버리, 온다면 어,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십 조? 어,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뭐 허황된 꿈이라 할 수 있겠지만 그 어마어마한 유동성 장세가 오지 않을까. 특히나 유동성, 유동성 장세가 얼마나 무섭냐면 제가 이십일 년도에 이십, 어, 엑시 인피니트를 한번 겪어봐서 알지만 뭐 그 당시에 매매를 했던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 저는 그때 한번 느꼈습니다. 야, 이게 분명히 숏자리고, 어, 저항이 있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뚫어 올려버립니다. 그리고 매수도, 매수도 손에 안 들어가는데 시-, 누가 봐도 쇼트, 어, 잡을 수 없게 만듭니다. 차트가. 근데 그걸 뚫어버려요. 그리고 대부분 현물들은 본절에 털 수밖에 없는 분위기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냥 그대로 올려버립니다. 이런 것들이 유동성 장세에서는 나오기 때문에 음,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이십일 년 당시에 숏을 함부로 치지 말라. 근데 그 이십일 년이 지나자마자 계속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게 네, 시장 분위기를 잘 읽어야 되는데, 저는 다음에 오는 장에서는 어, 숏 버튼은 어, 떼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숏 안 치면 호구라는 소리를 많이 듣기 때문에 어, <laughs> 또 그런 장이 한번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우작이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우작이 이제 둘 중에 뭐가 될지 모릅니다. 솔라나 계열도 될 수도 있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어, 페페를 비, 비슷하게 따라가는 코인은 우작 같긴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렇게 가격을 펌프펀에서 상장 이후에 엄청난 펌핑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가격을 지켜주고 꼬꾸라지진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이런 덱스에서 많이 활동을 해봐서 알지만 이렇게 가격을 만들잖아요. 원래 대부분 이렇게 꼬꾸라집니다. 그러니까 러그풀이죠, 한마디로. 이렇게 주저앉는데 그래도 가격을 좀 지켜준다. 그래도 위험한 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손절 라인을 좀 지키면서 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페페도 어땠냐면 그, 이 당시에 이런 식으로 가격선을 지켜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후에 엄청나게 상승했죠. 지금도 일 조인데 그때 십 조니까. 우작 있습니다. 우작 솔라나 계열과 이더리움 계열 뭐가 될지 모릅니다. 하여튼 네, 저는 만약 불장 사이클 엮이면 십 조 갈 수 있다. 근데 그 다음은 터보입니다. 어, 에이아이의 밈 하면은 <clears throat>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저는 터보, 터보라고 생각합니다. 예, 챗지피티 관련해서도 그렇고, 또 내년에 또 막 이제 에이아이의 성장이 있으면은 같이 따라가지 않을까 싶고, 최근에 이런 상승이 이 가격면에서 파킹을 하는 모습이 좀 의미 있는 상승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격이 밀리지만 않으면 재차 상승해서 또 횡보했다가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토보 두 번째 후보는 토보. 이것도 천억인데 이런 것도 상승을 하면은 엄청나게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 다음은 이제 고트. 이것도 에이아이의 그 에이아이가 만들어서 좀 이슈화 됐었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 가격이 좀 많이 <laughs> 빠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 불장이 오면 이런 레벨 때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십 배? 근데 누가 보면 허황된 거라고 할 수 있겠지만 유동성 장세가 오면 이런 거는 진짜 빠르게 올린다고 볼-, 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진짜 탑승을 못하면 그러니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꼬꾸라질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손절을 잘 지키고 하면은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뛰어서 꼬꾸라질 수 있겠죠, 당연히. 근데 이런 거 손절을 잘 지키면은 손익비 자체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들어올리는 자리에서 이런 거 먹을 수 있다 이거죠. 뭐 조정이 온다 쳐도 이때도 매수 받을 만하죠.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조정이 가격적으로 오면은 그, 그 이후에 어, 저는 하지만 저는 여기다가 베팅을 할, 하는 것보다는 저는 여기 들어 올려서 가격을 지켜주고 차차 한번 상승을 해서 어머, 여기를 뚫어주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저 허황된 꿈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고트. 그러니까 저는 이런 후보군들이 있으면은 그냥 싹 뿌려놓는 편이긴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올라갈지 몰라요. 사실 그걸 알면 신이죠. 하지만 그냥 유동성 장세가 겹쳤을 때 올라갈 거라는 예상을 할 수 있다. 저는 이게 이런 것들이 언젠가는 빛을 발하지 않을까. 뭐 그냥 이게 뭐 기술적으로 좋냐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이제 유동성 장세가 오다 보면은 그냥 너도나도 올라가기 때문에 코인이 많다? 아, 그런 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순간은 광기가, 광기장이라는 거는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코인이 수 많긴 많지만 이 광기의 장은 그걸 이겨냅니다. 다. 그게 유동성 장세예요. 저는 그 앞서, 앞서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이미 러셀이 전고점을 뚫었다는 것 자체가 돈이 그쪽으로 흘러가고 있, 있는 걸 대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시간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밈주식 같은 것들과도 올라가는 타이밍에 어, 어, 운 나쁘게 갈아타다가 엇박자가 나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엉덩이 딱 붙여서 버티는 자가 승리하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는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는 코인들이고, 뭐 그 이후에 제가 담고 있는 코인들은 베이비도지라든지 플로키 이런 코인들이 있긴 합니다. 그냥 이제 소액을 담는 거죠. 여러 가지를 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렇게 뿌려놓는 겁니다. 어쩌다가 그런 것들이 이제 시가총액이 뭐 몇백억에서 조 단위로 갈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근데 최근에 또 이제 신기한 게 있습니다. 지금 비엔비 관련해서 이야기 나오는 것들이 꽤 있어요. 지금 트위터에서. 이건 좀 음모론일 수 있겠지만 진, 저 언급이 또 꽤 많이 되는 거예요. 지금 창펑자 비엔비 이게 그 중에서 좀 이렇게 비엔비 코인들을 몇 개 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챗지피티랑 제미나이에 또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근데 챗지피티는 그냥 내가 제가 알고 있는 그 상식선에서의 코인들만 이야기하더라고. 베이비코지는 뭐 다 알고 있고 플로키도 다 알고 있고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 얘는 그렇게 좀 이렇게 어떤 거에서 그냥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조사하는 게 좀 이렇게 대중적이다? 다 알고 있는 정보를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또 재미는 다릅니다. 뭐 코인에 대해서 좀 더 딥하게 알고 있는 부분에 부분을 그러니까 딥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어, 모를 코인들을 언급을 하더라고요. 근데 또 다 알고, 이제 저같이 이제 알고 있는 사람들 압니다. 브로콜리. 이제 브로콜리도 이제 최근에 어, 이게 알파에도 있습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저는 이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또 어떤 코인인지 잘 모르지만 차트적으로 나쁘진 않다. 이런 것도 다 수액, 소액으로 넣어놓는다면 이런 피핀같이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이십 배? 아니 더 밑에서 이야기 한 사십 배. 예. 폴. 저 이거는 이제 memes 그 X에서 그때 트윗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죠. 이것도 뭐 이건 잘 모르겠고, 코마 이것도 이야기 나왔었고, 여기서 플로키를 한번 더 이야기하네요. 어, 플로키가 또 페페, 플로키 뭐 이런 것들이 또 대장 역할을 하지 않을까. 플로키 눈에 띕니다. 그리고 캣, 어, 캣도 어, 이것도 많이 나왔죠. 그리고 이것도 언급이 됐었죠. 근데 캣 차트를 보면은 뭐 모든 코인들 다 이렇겠지만 저는 모든 코인들이 원래는 사월달, 이십오 년 사월달부터 해서 시월 전까지가 저는 원래 바닥이었다고 봅니다. 저는 여기가 그냥 바닥 같아요. 거래량도 사실 코-, 모든 코인들이 이때부터 거래량이 뜨-, 떴는데, 그럼 이때 왜, 왜 내렸냐? 저는 이게 골팍이라 봅니다. 그냥 그러니까 이건 음모론적이지만 저는 시월, 이 시월 십일 이 어, 어마어마한 청, 청산날, 뭐 바이낸스 다 꼬리가, 꼬리가 어마어마했죠. 거의 영원까지 갔으니까. 저는 기존 세력들을 청산을 위해서 어떤 기존 세력들보다 힘이 더 센 세력이 걔네들을 죽이려고 맘먹고 청산을 일으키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이미 시스템이 리셋이 됐다고 봅니다. 리셋이 되는 여-, 상황에서 고를 한번 판 거라 봅니다. 이게 한번 고를 판 거고, 저는 이게 바닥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특히 바이낸스 쪽에서 청산이 많이 일어났다고 하죠. 그러니까 지난 사이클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사이클 보면은 사실 상승을 한 코인들을 딱 보잖아요. 그러면 솔라나 계열이 많긴 하거든요. 딱 보면은 이, 이게 또 뭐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뭐 음모론적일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 시장은 음모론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어, 이해를 할 수도 없고 빠르게 대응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시월 십이일 이후에 청산 이후에 시스템이, 그러니까 현재 지금 코인 시장은 바뀌었다. 저는 이게 골파기로서 툭 치고 올리는 장이 한번 온다. 그래서 여기가, 저는 여기가 바닥이었다고 보고 있고, 지난 사월부터 한 구월 달이 그냥 이건 단순적인 시스템을 죽이기 위해서 나온 골파기로 보고 있고, 사자 모양이죠. 이거 코인, 주식을 타는 사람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골파기 이후에 V자 반등하는 차트, 사자 모양, 바로 수직으로 올리는 차트. 저는 그런 차트가 나올 거라 봅니다. 일월 달 안으로. 그래서 이게 바로 올라가는 것도 있을 거고, 여기서 횡보했다가 올리는 것도 있을 거고, 저는 어떤 유동성 장세가 오면은 급격한 상승으로, 어, 이십육 년도에는 나오지 않을까. 어, 비엔비 체인 코인들도 한번 눈에 좀 넣어놔야지 않을까, 장바구니에 넣어놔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불장을 <clears throat> 또 무게를 실어주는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한 달 정도, 한두 달 정도죠. 이제 한자, 한자로 되는 코인들이 자꾸 눈에 띈다는 거예요. 이렇다는 거는 중국 세력들이 들어오자. 계속 눈에 띕니다. 한자 코인들. 아, 뭐 기존에는 없었냐라고 한다면 있었습니다. 하지만 좀 다릅니다. 분위기가. 분위기가 확실히 다릅니다.
좀 올리면은 죽여버렸고 좀 올리면 죽여버렸는데 이 덱스에서 좀 버티는 애들이 있어요. 가격대는 좀 지키고, 그리고 알파에서도 있죠. 알파에서도 바이낸스 알파에도 꽤 있고 코인들이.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좀 시기적으로 일월달, 일월달 좀 낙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월달부터는 저 분명히 힘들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레벨대에서 정말 잘 샀다고 치자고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운이 나쁘면은 이런 레-, 일월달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었겠죠. 근데 이런 데에 물려도 버티면 그냥 올라옵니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근데 이십오 년도에 들어온 사람들도 이런 때 들어왔겠죠. 이런 때 상승할 때, 이런 레벨 때, 뭐 이런 레벨 때. 그래서 평단이 다 이럴 거라고 보고 있고요. 대부분 반토막 이상이 칠십 퍼센트 뭐 일, 다 이럴 텐데 여기서 버텨야 됩니다. 버티는 잘 손절 안 하고 버텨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리한다. 한번 이렇게 본절을 주, 주고 조정을 갔다 갈지. 그리고 중간중간 선물 청산은 있을 겁니다. 롱 청산 이런 건 죽이면서 갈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어, 그런 걸 봤을 때, 아, 근데 이런 것도 지금 당장 올라갈 차인데, 이런 것도 딱 이런 게 이제 조정을 위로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게 외치냐 아니냐는 그때 가봐야 하는 거고, 이제 외치냐 아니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꾸라지는 그때 가야, 여기를 깨면은 그때 하는 거지. 근데 이런 거래량 죽으면서 가격을 이렇게 올리는 것들이 저는 통치고 올릴 수 있다, 이런 것들. 전 크게 보면은 이런 레벨 때는 온다. 그게 삼, 사월 가져가자. 그리고 저는 오히려 오월, 유월 달, 칠월 달 이런 때 조심해야 된다 보고 있습니다. 어, 월드컵 시즌이죠. 어, 그때는 제가 그거는 좀 과-, 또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어, 월드컵 그 사이클 해가지고 제가 또 분석해 놓은 게 있는데, 월드컵에는 그렇게 좋았던 기억이 별로 없더라고요. 특히나 어, 천구백 몇 년인데 그 미국이 월드컵 개최했던 시기가 몇 번 있는데 그 시기 때 보면은 차트가 다 죽어 있거든요. 그때 저는 그때랑도 차트가 비슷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월 달 낙관하고 사월 달부터는 좀 정리를 해 나가면서 오월, 유월 달에 하락장을 좀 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시월 말, 십일월 그 육, 칠월, 팔월 달만 잘 버티고 그때 이후로는 또 한 번 더는 랠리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어, 이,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길어졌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밈코인 한번 다뤘고, 대부분이 보고 있는 코-, 어, 밈코인들보다는 그 업비트에 상장할 것 같은 애들 위주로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 워낙 코인이 많은데, 어, 사실 어떤 게 올라갈지 몰라서 이렇게 다루는 봤습니다. 페페도 진짜 열 배, 이십 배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왕 마치겠습니다.